아, 아유, 아이고,
강모 팔강모 팔강모 필승!
아이고,
무적해병 박경호 휴가를 명 받았습니다. 필승!
아이고, 우리 아들 휴가 나왔니 근데?
아!
잘 왔다. 우리 저기 김장 담가야 되니까 뒤에서 같이 배추 좀 다듬어.
아! 배추 가지고 오겠습니다.
응. 왜 저래?
하나, 둘, 특전사 특전 단결
어이구, 어서 오세요.
단결.
아, 아이고, 뭐 사러 오셨어?
저희 특수부대 총원에게 초코파이를 돌릴 예정입니다. 여기 있는 초코파이 다 주십시오. 단결.
아이고, 초코파이? 아이, 그래도 오늘 매상 올리나 보다.
전부 다 주십시오, 이모님.
어, 이거 아, 두 상, 아, 더 있어야 되는데 두 상자밖에 없네.
아, 아 그래요? 하나, 둘, 하나, 둘.
어, 더 없어?
어머니 배추. 너 뭐야? 내 뭐야?
아, 왜 이래?
근육이 장난이 아닌데 삽질 몇 번 했을 뿐인데 너는 피부가 장난이 아닌데 흙탕물에서 몇 번 굴렀을 뿐인데. 이?
아니,
단길! 단길!
아니 손님한테 뭐 하는 거야? 이건 매상 올리는 손님한테. 오늘 하루 종일 훈련하느라 고생 많았을 텐데.
고생은 해병대가 더 많이 합니다. 아니야, 특전사가 더 많이 합니다. 해병대가 더 많이 합니다. 특전사 단길! 필승! 단길! 단결! 단결! 단단 단결!
아유, 넌 왜 지고 있어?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 필승! 필승! 단결! 필승! 단결! 그만해!
아니, 너도 좀 어떻게 해봐. 얘가 이기는 거 같잖아. 얘가 선배라 그래? 그냥 막 해봐.
왜?
내가 책임질게.
뭐라도 해봐 이 자식아! 왜 너 혼자 짜?
<laughs>
야! 자식이가 선배면 같이 짜 이 자식아! 으이씨, 필승! 어디까지 했습니까?
아, 이제 막, 막 대결을 하려고 그러던 그림이었어.
자,
응. 아니, 특전사가 좀 세 보이는데?
맞습니다. 해병대가 더 셉니다. 해병대가 더 힘든 훈련입니다.
아, 그래?
해병대는 바다에서 훈련할 때 어, 이런 고래 같은 거, 이런 거 막 이런 거 잡아먹습니다.
어.
우리 특수부대는 뭐든지 다 부셔버립니다. 부셔 부셔 단결. 해병대는 육지에서 훈련할 때 어, 이런 왕꿈틀 이런 거 뱀 같은 거 잡아먹습니다. 거짓부렁입니다. 우리는 특전사는 자유시간 같은 거 없습니다. 단결. 이 자식이 단결.
아유.
딴!
<laughs> 아니,
야! 야!
아이고. 아니 근데 아니
제가 이모님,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
아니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특전사 해병대가 왜 이렇게 배가 나왔어 근데?
하늘 아래 두 개의 태양이 있을 수 없는 법! 뭐라는 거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말할 때 태클 걸지 마! 너 때문에! 이런! 으아! 이 자식아! 승부를 겨뤄보자! 예! 예! 내가 져야 되는데 이거 아, 되는 거 하나 없네!
아이고,
이게 뭐야 이게!
아이고,
어머님 비겼습니다. 네가 여기 때리는 것부터 잘못됐어 이 자식아!
아이고,
어머님! 어머니 아무쪼록 제가 이겼습니다. 땡!
<laughs> 아이고. 너 괜찮겠니? 다른 해병들이 보면 어떻게 생각할까 이거를?
다음 주엔 꼭 이기는 걸로 싸우겠습니다. 필승!
아이고. 어.
팔강모 사나이 필승! 무적해병 박경호 휴가를 명받았습니다. 필승!
아이고, 우리 아들 어떻게 이렇게 매주 이렇게 휴가를 나와? 어?
특전사 특전 단결!
응? 어?
부대 복귀하기 전에 과자 사가려고 왔습니다. 여기 있는 과자 종류별로 다 주십시오. 단결!
아이고, 특전사 양반 통도 크네.
단결!
아유, 얼른 줘야지. 아유.
자식, 너 뭐야? 너 빨간 돼지, 너 뭐야? 빨간 돼지 이 자식이 해보자는 거야.
뭐야?
어쩌라는 거야 이 자식아.
아니, 손님한테 뭐 하는 거야 지금?
오늘 제삿날. 아,
훈련 받고 와서 힘들 텐데.
해병대 훈련이 더 힘듭니다.
어?
뭔 소리야? 우리 특전사 훈련이 더 힘들어. 해병대가 더 힘들어. 아닙니다 어머님, 특전사가 더 힘듭니다.
해
단결! 해병대가 더 힘들어. 필승! 단결! 필승! 단결! 단결!
아이고,
단결! 단결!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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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결! 어머님, 우리 특전사가 이긴 것 같습니다.
더 세 보이네 특전사가.
해병대가 더 셉니다.
그럼 너도 뭐 해봐. 왜 저 왜 자꾸.
필승! 필승! 단결! 야 이 자식아! 필승! 진짜 필승! 이 자식, 이 자식 미쳤어 이거! 야, 이거 정신 나갔구만! 뭐 이렇게 세게 잡아! 야 이 자식아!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야 그럼 너는! 이 자식들, 너 지난주에 여기 때려가지고 내가 이쪽만 부었어 이 자식아!
아니 그러면은 저기 유격 훈련은 어디가 더 힘들어?
유격훈련 특전사가 제일 힘듭니다.
그래?
해병대가 더 힘듭니다. 뭔 소리야? 니네 유격훈련 어떻게 하는데?
이 자식아 해병대
해봐! 해봐! 유격훈련 준비!
유격!
피티 체조 일 번 시작! 아! 목소리가 작다! 앉아!
앉아!
앉아! 일어서!
일어서!
앉아!
앉아!
앞으로 취침!
앞으로 치침!
뒤로 취침!
뒤로 치침!
앞으로 취침!
앞으로 치침!
좌로 굴레! 우로 굴레! 일어서! 전방에 함성!
아이고 잘하네. 세네 세 해병대가.
봤지? 이게 해병 유격이야! 니네 특전사는 유격을 어떻게 해!
너네랑 완전 똑같이 해!
야!
아이.
어머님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 자, 돌아가 보겠습니다. 땡!
왜 너는 특전사한테 지니?
안 되면 될 때까지 해병대 정신으로 다음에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필승!
아이고. 아유 다음 주에도 지게 생겼네 또.
강모 팔강모 팔강모
아이고.
필승! 무적해병 박경호 휴가를 명 받았습니다. 필승!
아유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왔구나.
어머니 보고 싶었습니다.
어. 아이 보고 싶었어 나도.
제가 한번 안아드리겠습니다.
그래 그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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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머니, 으쌰! <laughs> 해병대에서 운동밖에 안 했습니다, 어머니.
아이고 힘들었지?
<laughs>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어머니.
어 잠깐만 손님 왔다.
<laughs> 어머니, 해병대에서 전 운동만 해가지고 이렇게 힘만 셉니다, 어머니.
어 잠깐만 내려놔봐. 잠깐만 내려놔봐. 내려놔봐. 도둑이잖아 도둑.
이 자식이
내려놓으라니까 이 자식아. 왜 도둑을 뭘 똑바로 해?
똑바로 하겠습니다.
어?
특전사! 특전사! 땡! 이모님 특전사가 도둑놈 잡았습니다. 땡!
잘했어 잘했어. 이 도둑놈 새끼 아주 아주.
아우 돈 내고 까지!
어?
아, 저, 저, 죄송합니다.
어?
까지 말이! 땡!
아유 고마워요 특전사. 아유 우리 특전사밖에 없네.
아유 아닙니다 어머니.
얘는 도둑도 못 잡어. 뭐 귀신 잡는 해병이야. 무슨 도둑도 못 잡는데.
야, 이 자식, 너 뭐야?
네, 대한민국의 가장 센 군인 특전사대 대결!
이 자식이 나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가장 센 국가전략 기동부대 해병대야. 필승!
뭔 소리야! 가장 센 건 특전사야! 우리 특전사는 맨손으로 기와장 열 장을 다 때려 부십니다 어머니!
하! 가스럽다! 우리 해병대는 맨손으로 뭐든지 다 때려 부실 수 있어!
그럼 보여줘봐!
이 자식이 어! 이런 거! 아! 아! 이 자식 봐봐! 아! 아! 이 자식!
자, 이거 다 부셔봐!
야, 이 자식아 이거 그냥 그냥 부셔 그냥 부셔! 아!
자, 다 부셔봐!
아! 아! 봐봐 이 자식아! 이런 거 수박 같은 거 야! 야!
오!
이 자식아!
오!
봤지?
이 자식 봤지? 어때 이 자식아?
어떡인 새끼야, 왜 남의 걸 다 어떡인 새끼야!
어우, 아!
아! 파는 걸 왜 다 때려부셔?
어, 똑바로 하겠습니다.
뭘 똑바로 한다는 거야 자꾸?
이게 바로 특전사의 작전이었습니다. 땡!
이 자식아, 너 때문에 괜히 맞았잖아 이 자식아.
너 같은 놈은 더 맞아야 돼. 단결!
이 자식,
단결! 단결! 좌우로 나란히 단결! 단결!
이 자식 가만있어. 필승!
단결!
필승!
단결!
필승!
단단단결!
야, 이 자식아! 어, 야, 야, 이 자식아!
뭐가 이 자식아!
야, 왜 피해? 야, 아까 맞아주기로 했잖아, 이 자식아! 야,
자식아, 이거 내 맘이야, 자식아!
아유, 특, 어, 특전사가 이기네.
어머님, 특전사 이긴 것 같습니다. 땡길!
특전사가. 해병대 너 졌지?
무슨 소리입니까? 야, 이 자식아! 해병대가 바다에서 전투 수영을 얼마나 잘하는 줄 알아? 지금 바로 보여줄게, 이 자식아! 아! 아! 이게 해병대 전투 수영이야!
어머니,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 특전사는 모든 영법을 다 할 줄 압니다. 자유형 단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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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영 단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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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로 나란히 단결
필승! 필승! 야! 아, 진짜!
아유, 아유,
뭐 자신 있는 거 있으면 해봐. 뭐 없지?
아, 우리 해병대는 물속에서도 눈을 뜰 수 있어, 이 자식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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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지, 이 자식아, 어때?
어떡인 새끼야! 이 장기로 대기업에 취직할 거야? 물속에서 눈 뜨는 게 살면서 필요해!
똑바로 하겠습니다.
뭘 자꾸 똑바로 해!
어머님, 아무튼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 야, 저거 뭐야? 땡! 야, 씨!
아이고, 아유, 아이고, 해병대 망신 다 시켰어.
어머니, 이대로면 저 자식 못 보냅니다. 무자비하게 응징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필승!
아이고.